아빠.
어, 아빠 왜? 아빠 이거 지금 개야 돼. <laughs> 하늘아, 포코는 일을 해야지 이렇게 일을 망치면 안 돼. 알겠지? 하늘이 지금 하늘이 일을, 아빠 일을 돕는 게 아니고 아빠 일을 방해하고 있는 거잖아. 포코는 일을 하는 친구야. <laughs> 포코 이렇게 훼방만 놓으면 안 돼. 도와줘야지. 그치? 이거 <laughs> 말 안 듣는 포코네 이거. 어? 포코 저리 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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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야. 어, 알겠어 알겠어. 포코 이리 와. 포코 이리 와. 아빠 봐줄게. 어, 포코야 미안해. 어, 아빠가 포코한테 그걸 심하게 말했어. 어, 그쪽에서 일할 거야. 포코 일해. 어, 아빠가 나중에 이거 할게. 하늘 계속 놀아. 응, 아빠한테 도와줘야지, 포코가. 그치? 아빠한테 줘봐. 우와, 우리 포코 엄청 일 열심히 하네. 그치? 포코야 고마워. 포코 덕분에 아빠가 일이 훨씬 수월해졌어. 어, 포코야, 고-, 포코야 다음 일 또 해줘. 어, 아빠한테 또 날라줘야지, 포코가. 아니, 포코가 아빠한테 이쪽으로 주는 거야.